네, 계획이 됐죠. 지금 약속이 된 플레이인데 고지욱 머리에 일단 맞추고 그다음에 스트라이커가 따내서 슈팅. 네, 나오고. 자, 다시 한번 완전 잘라내지 못하고 최시영. 아, 버텨야죠. 아, 왼쪽. 자, 동우야, 집중해라. 자, 어느새 들어온 정명철 수비 가담해줍니다. 아, 자, 임팩트 주장 빠릅니다. 사십사 번 왼쪽 라인 들어갔다. 가운데. 아, 흘리고. 자, 아직 공 살아있고. 아, 좋은 위치 프리킥. 아, 굉장히 좋은 위치. 아, 자, 이제 김준성 키퍼 대단한 시험에 들게 되겠어요. 위치는 골대 앞 십팔 미터. 자, 벽 중요합니다. 아, 벽을 세 명밖에 안 세우는데 좀 적지 않나 싶은데, 자, 계속 벽의 위치를 조정해주고 있는 심판. 자, 키커는 십일 번. 자, 호날두 자세로 서 있어요. 자, 키커 찹니다. 아! 여기서 원바운드 되고 골키퍼 손 맞고 아쉽게 골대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공. 임팩트가 선취 득점합니다. 후반 십사 분.